포트급 레슨 조용히 저에게 알리지 마세요 혼자만 알고 계세요 혼자만 진짜 이거는 말도 안 되는 레슨이니까 바로 좋아질 수 있어 자 오늘은 제가 신이 났습니다 왜 그러냐 제가 이 레슨을 풀잖아요 제 구독자님들은 정말 잘지고 오늘 이 레슨을 보잖아요 모든 문제점과 백스윙 다운 다 좋아질 거니까. 특급 레슨이 들어갑니다. 시리즈로 벌려 벌려 레슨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브러스 하나가 더 들어갈 거고 오늘 하면 여러분들의 스윙이 거의 완성이 됐다고 지금 느껴지실 거예요. 제가 이거 어떻게 하냐면 팔은 여기서만 움직입니다. 자, 여기서 자, 그래서 벌려 벌려를 해서 이렇게 치고 여기서 90점 잡고 여기서 가위도 때리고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미친 비거리와 방향성을 보장한다고 말씀드렸고 그 연습을 하셔가지고 벌써 한 클럽 이상 뭐 막창이 난다, 비거리가 너무 많이 난다, 똑바로 멀리 간다, 이런 댓글이 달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한번더 비거리가 상승이 되고, 방향성이 좋아지고, 거의 100%까지는 아니지만 80% 이상 스윙이 완성되는 느낌으로 갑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일단 벌려벌려가 기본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두 번째 어떤 거 들어갈 거냐. 10만 기념 초특급 레슨, 찢어 레슨이 있었죠. 찢어 레슨을 합칠 겁니다. 자, 찢었을 때는, 어드를을때 어떻게 했죠? 왼손을 위로 찍고, 오른손은 아래로 찍고. 못 봤다! 제가 고정 댓글란, 밑에 댓글란 있잖아요. 거기다가 링크 걸어 드릴게요. 그거 보고 오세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위아래 찢는 거야. 그냥 되게 쉬워. 위에서 봤을 때 왼손 위로 찍고, 오른손 그냥 밑으로 찢어. 찢은 상태에서 그냥, 그냥 그대로 계속 가. 오른손이 계속 밀고 있죠? 근데 이 상태에서 계속 밀고 있으면 코킹하고 힌징이 좀 힘들거든. 그래서 여기서 벌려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간단하죠? 제가 뭐라 그랬어요? 팔은 이 오른쪽 허벅지와 왼쪽 허벅지 있어요. 여기서 움직인다. 그래서 여기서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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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90점. 여기서 가위. 이거 이제 뭐 같이 하셔도 되는데 오늘은 찢어까지만 할 거예요. 자, 찢어랑 벌려. 보세요. 위아래로 찢어 놓고 똑같이 벌려, 벌려. 손은 작게 움직이면서 이 최대의 코킹과 힌징을 이용해서 치면요. 몸은 거의 안 움직이면서 팔만 움직이는 게볼수 있어요. 그래서 팔을 올바르게 쓰자. 우리가 팔을 잘못 쓰니까. 그래서 제가 이 레슨을 해드린 거고. 그리고 어드레스 때 위에 왼손 당기고 오른손 밑으로 밉니다. 찢어 놓고 벌려벌려를 해보세요. 어떠죠? 강제로 몸통이 회전이 됩니다. 여러분. 강제로 몸통이 회전이 돼. 여기서 그러면 좀 아이러니한 게 하나가 있죠. 그건 댓글 달려, 이거는. 위아래로 찢고 있는데 벌려벌려를 어떻게 합니까? 라고 얘기를 하지만, 위아래로 찢어 놓는 거는요. 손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위아래로 찢어 놓으면 강제로 몸이 이렇게 회전이 돼요. 그래서 제가 백스윙 공식, 몸팔, 팔몸. 돌리고 들고 빵! 이거 있죠? 어. 위아래로 찢어 놓고 돌리고 하면 팔이 안 들리기 때문에 하기 쉬워요. 그러니까 강제 몸통 수익을 할수 있는 게 위아래로 찢어입니다. 그랬을 때 손이 힘을 좀 들어가지만, 자, 보세요. 여기서 벌려, 벌려를 하면 어때요? 아크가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 벌려, 벌려면 작게, 작게 해가지고 하지만 힘들지만, 위아래로 찢어 놓고 가면요 자연스럽게 오른팔이 쭉 뻗어지고 어깨가 쭉 들어가면서 위아래로 찢어와 벌려를 들어가면 아크가 그냥 미친듯이 커집니다 이게 여기다 대시면 이제 구심점과 가위도 같이 때려주면 되죠 자 보세요 그냥 첫 번째 벌려벌려를 했으면 이 정도의 아크의 크기에서 이렇게 쳤다면 위아래로 찢어요 찢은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가면 무조건 몸통부터 들어가 그래서 몸, 팔, 팔, 몸 돌리고 들고 빵 이게 되지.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골프를 잘 치기 위해선 몸과 팔을 분리를 해야 된다. 그래서 뭐 가장 대표적인 게뭐 상체랑 하체랑 분리, 손 가락과 손 바닥을 분리. 그러면 찌저와 벌려는 팔과 손목을 분리하는 기술이죠. 이걸 분리해야, 오, 어, 왼손을 쳐도 여기 가볍게, 어, 지렛대 역할, 뭐 이런 거, 오른손을 쳐도 지렛대 역할. 그리고 벌려벌려 벌려 했을 때 여기서 놓고 짧고 그지마 통! 이런 느낌. 여기에 플러스 찢어가 들어가면 몸통에 올바른 회전은 강제로 들어갈 수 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딱 들어서, 하나, 둘, 셋, 찢어. 자, 찢어. 얘를 찢어놔. 자, 찢어놓은 상태에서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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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몸통. 자, 벌려, 벌려. 한번 쳐보겠습니다. 찢어놓고, 벌려, 벌려, 놓고, 벌려, 빵! 치면 여러분들은 몸이 쫙 펴지고, 팔도 쫙 펴지고, 정확도와 미친 방향성과 미친 비거리를 보장을 하는 거죠. 세일하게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위아래로 찢으면 아크가 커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내가 갖고 있는 팔의 느낌을 쫙 갖고 있지. 백스윙 탑에 올라갔을 때이 찢어만 계속 이렇게 하면 이 코킹이 안 되잖아. 힌징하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벌려가 들어가는 건데 제가 뒤에서 보여줄게요. 그쭉 가서 여기서 벌려를 들어가면 손을 놔주면 자연스럽게 코킹과 힌징이 일어나죠. 그래서. 쭉쭉아 여기서만 움직이려면 여기서 이렇게 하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팔은 여기서 움직이는 게 맞습니다 여기서 움직이고 있는 거야 위아래를 찢으면 돌렸잖아 그럼 여기 손은 안, 안 움직였잖아요 손은 안 움직였단 말이야 손을안움직인 상태에서 그냥 위로 딱 올리면 여기서 벌려가 되면서 몸통의 회전 여태까지 내가 벌려 벌려를 했던 거는 조금 조금씩 움직여서 여기서 이런 연습을 한게 핵심 포인트인데 골반의 회전, 뭐 몸통의 회전, 뭐 하체의 회전이 정확하게는 안 들어갔던 거죠 올바른 팔의 스윙과 궤도 그리고 팔의 순서에 대해서 제가 여태까지 알려드렸다면 몸통이 들어가야지 어, 몸통 스윙 물론 좋은 스윙이에요 하지만 팔을 먼저 쓰는 걸잘 배우고 몸통 스윙을 배우는 걸 저는 추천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가리켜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팔도 제대로 못 쓰고 있는데 이런 동작을 먼저 쓰니까 잘못됐다. 팔을 올바르게 쓰고 손목도 풀고 그리고 임팩트 때 구심점을 잡아놓고 임팩트 때 손으로 잡지 않으면서 이렇게 잡고 당기는 현상이 없어졌다면 그 다음부터는 몸통을 쓰는 걸 배워야죠. 뭐 여기서 돌리세요. 몸을 돌리세요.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위아래로 찢어 놓으면 그냥 무조건 몸통 스윙은 알아서 들어갑니다. 왜? 위아래로 땡기고 있으면 손을 이렇게 쓰질 못해요. 이렇게 쓰면서 문제가 생기는 거야, 여러분. 제 구독자님들은 이건 무조건 알고 계세요. 위아래로 땡기는 거를 기본으로 얻을 했을 때 가져가고 여기서 땡기고 있으면 벌려를 못하지만 돌려놓고 가면 여기서 벌려를 하면 손 자체는 그렇게 많이 벗어나지 않는다. 그리고 왼손 잡아 당기고 오른손 밑으로 가고 있는데 이렇게 당기고 있으이 방향이 바뀌면서 왼손의 날이 요렇게 미는 현상이 느껴지실 겁니다. 제가 얼마나 뭐라고 했습니까? 왼손이 이쪽으로 들어가면 왼손이 백스윙 때는 펴지는 게 맞다. 그리고 왼팔을 땡겨서 치킨이 일어난 걸 왼팔을 뻗는 게 아니라 오른팔이 들어가서 뻗어 줘야 되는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왼팔을 뻗어서 그대로 그러니까 오른손 이렇게 땡기고 있죠. 이렇게 땡기고 있어요. 벌려 들어가고 그다음에 쭉 내려오면 여기 밑에 부분 손바닥과 손가락을 완벽하게 나눌 수 있다. 그러면 팔도 위에 부분과 아랫 부분이 있는데 다운스윙을 시작을 했을 때 아랫 부분만 써야 된다. 위에 부분을 쓰지 말아야 된다. 그 얘기는. 이 윗부분이 손에 힘이 들어가면 엄지와 검지 부분에 힘이 들어가요. 그러면 앞으로 이렇게 엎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른손도 똑같죠. 오른손도 이렇게 잡았을 때 윗부분에 힘을 관장하는 것은 오른손 엄지와 검지입니다. 이 엄지와 검지가 앞으로 나오게 되면 무조건 엎어 들어가죠. 세 손가락을 잡은 상태로 위아래로 이렇게 찢죠. 이렇게. 이렇게 찝어주면 이렇게 찝으면, 손날 자체가 약간 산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렇게 민다는 느낌이었죠. 이거 여러분 진짜 빈생만 해도 그냥 바로 느껴져요. 왼손을 위로 당기는 거예요. 그 대신 막 이렇게 구부러지지 않게, 구부러지지 않게 이렇게 들어서 쭉 들어갔죠. 벌려. 벌린 상태로 그대로 내리면 어떻게 돼요? 아래로 내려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거든. 그랬을 때 여러분들 힘이 어디 있는지 느껴보세요. 이 팔뚝에 바늘 났을 때이아래부분에 힘이 들어갑니다. 위에 부분에 들어가면 스윙을 골프를 못 쳐요, 여러분. 위아래를 찢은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 가지고 이렇게 하면 밑에 부분만 힘이 들어가요. 그러면 아래로 들어가면 엎어치거나 앞쪽으로 들어가는 현상이 절대 일어나지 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래로 갈 수밖에 없으니까 이 상태에서 여기서 밑으로 손이 딱 들어가고 오른손이 계속 이렇게 얘는 그럼 이렇게, 이렇게 당기고 있잖아. 요 그럼 밑으로 내려가면서 당기고 있는데 이렇게 오니까 여기서 쫙 펴지네. 여기서 다시 내려오면 어떻게? 오른손이 또 밀, 밑으로 내리고 있잖아. 밑으로 내리고 있는 힘이 그대로 가면, 자, 보세요. 어떻게 돼요? 오른손이 앞쪽으로 나가잖아요. 이게 찔러의 느낌입니다. 자, 그래서, 자, 벌려. 위아래 찍고 밑으로 계속 유지해요. 여기서 벌려, 벌려, 벌려. 팔뚝과 손목을 나누는 기술입니다. 잘 나눠야 돼, 골프는. 그냥 이것만 알고 계세요. 위아래로 찢어서 쭉 가서 이 아랫부분, 왼손의 아랫부분에 느끼고 밑으로 쭉 내려가서 오른손 힌지가 유지되고 밑으로 갔을 때 임팩트 왔을 때 오른손을 밑으로 내리세요. 이 밑으로 온 거를 그대로 앞쪽으로 갑니다. 밑으로 벌려, 퉁. 이렇게 했을 때 세게 치는 것보다는 벌려벌려를 빠르게 하는 것보다 자, 벌려, 벌려, 살살. 약 20에서 30%부터 시작을 하세요. 그래서 공 100개 정도만 치시는데 처음 하는 거잖아, 여러분. 하는 거니까 좀 살살 좀 하세요. 내가 원래 치는 게 100이다. 그럼 10으로 줄이세요. 거기서 5개부터 시작해. 찢어놓고 벌려서 응. 이렇게 되면은 몸의 중심이 잘 잡혀서 팔이 쫙쫙 뻗어서 다니는 거예요. 그 그러니까 5개만 쳐요. 10%로. 그다음에 20%쭉 들어가서 20% 5개 쳐. 그다음에 다시 30% 10%씩 올라가는 거야. 한50% 정도 됐어. 예를 들어서. 근데. 미스가 났어. 그때는 다시 10%로 돌아갑니다. 왜 이렇게 연습을 하시라 그랬냐면 그 전에 안 좋았던 습관들이 세지면 세질수록 조금씩은 나오기 때문에 그런 습관을 아예 차단하면서 연습을 하기 위해서 그런 거니까 조금 답답하셔도 이렇게 연습을 해야 차근차근 기초부터 밟으면서 올라갈 수 있어요. 진짜 공 100개만 치잖아요? 말도 안 되는 방향성과 비거리 나옵니다. 이거를 제가 진짜로 공개하는 거는요. 진심으로 제 구독자님들이 정말 잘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영업비밀이에요. 진짜 영업비밀. 스윙을 완성하는 설계도가 있다 그러면 전체적인 완성된 그림을 그리는데 있어서 핵심 포인트가 벌려와 찢어입니다. 찢어와 벌려. 이것만 하셔도 몸통스윙, 궤도, 다운스윙, 임팩트, 핏이 다 좋아져요. 정말로 제 구독자님들만 알고 계세요. 정말로 남주기 아까운 레슨. 알려주기 아까운 레슨인데, 제 구독자님들이니까 알려드리는 겁니다. 무슨 소리인지 아셨겠죠? 꼭 연습하세요. 위아래로 찍고, 자, 여기서 벌려, 벌려, 벌려. 그랬을 때 핵심 포인트가 수직으로 올라오고, 오른팔. 나누고, 벌려, 벌려. 천천히. 연습은 10%부터 5개씩, 아니면 3개씩. 자기 기준에 맞춰서. 여러분들만 알고 계시고, 공유하지 마시고, 제 구독자님들만 골프를 잘 치시면 됩니다. 다 저기야! 다 깨부시고 오세요! 다 그냥 싹쓸이 해버려요, 그냥. 제 구독자님들은 이 레슨으로. 모르시는 거 있으면 세종시로 오시고, 제 구독자님들은 정말 진심으로 골프를 잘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박가름이었습니다.